Hi, my name is 이인영 Lee. I go by Dassy. <laughs>
Why do you want to be on the show?
Uh, actually, I moved to America because of So You Think You Can Dance.
We can't be, I mean, I love the show.
Yes.
It's a great show, but it made you move.
To America, yes.
당연히 저보다 잘하는 사람 너무너무 많고 어떻게 저렇게 추지 하는 사람 되게 많았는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그냥 더 잘하고 싶었어요. 그 사람들보다. 난 열정이 대단하고 열심히 하니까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자신감이 좀 많았었어요. 내 열정은 내가 알잖아요. 내 열정만큼은 <laughs> 어딜 가나 여 이만큼 있는데 이 저 사람들도 하는데 왜 나는 못하지? 제가 재능이 있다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연습 일지를 적기 시작하면서 마크 해가면서 연습을 했어요. 그랬던 기억 때문에 더 빨리 늘었, 늘 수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적어오면서 오다 보니까 나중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흘렀을 때 딱 한눈에 볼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봄으로써 더 자신감이 생기고 계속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으로 혼자 건너와서 지금 프로페셔널 댄서, artistic director, 그리고 choreographer로 활동 중인 이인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제가, 제가 춤을 춘 지 여태까지 이십이 년, 이십삼 년을 춤을 춘 것 같아요. 전문적인 거를 떠나서 그냥 춤춘 시간을 보면은 되게 긴데 제가 한 번도 스탑한 적을 없, 한 적이 없어요. 그 이유는 이 춤을 너무 사랑하기도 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춤이 저의 도피처였던 것 같기도 해요. 춤을 춰야겠다는 생각을, 생각이 되게 확고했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열두 살 때 집에서 그냥 새벽에 <laughs> 티비를 보는데 엄, 엄마 언니 다 자고 있고 그때 시청했던 게 You Can Dance라는 티비 프로그램이에요. 되게 유명한 미국 에이미 어워즈에도 우승을 한 댄스가 주가 되는 프로그램이에요. 근데 되게 그런 프로그램이 없었잖아요, 한국에는. 그래서 되게 생생히 봤던 기억이 있는데 그걸 보고 나서 너무 감동받아서 아, 내가 저기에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열두 살 때 했었어요.
그래서 미국에 가겠다는 꿈이 한, 한 구석에 이렇게 자리 잡게 되고요. 전 너무 부러웠어요. 그냥 저렇게 춤에 대한 방송에 나와서 자기 꿈을 펼치는 게 너무너무 부러웠고 저기 있어야만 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솔직히 어렸을 때는 두려움보다 질투심? 그 건강한 질투심이 있었어요. 그 건강한 질투심 때문에 더 열심히 연습했고 겁없이 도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받았던 그런 감동과 충격적이었던 때가 저를 계속 꿈꿀 수 있게 해주었고, 그리고 또 힘들었던 시간 때문에 춤과 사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저를 계속 끄집어내줬던 것 같아요. 힘들어도 계속해! 그러니까 끄집어내는 원동력이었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저보다 잘하는 사람 너무너무 많고 어떻게 저렇게 추지 하는 사람 되게 많았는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그냥 더 잘하고 싶었어요. 그 사람들보다. 난 열정이 대단하고 열심히 하니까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자신감이 좀 많았었어요. 그래서 성인이 돼서 모은 돈을 가지고 진짜 뉴욕의 맨땅에 해당, 헤딩이에요. 그때 영어를 되게 할 줄도 모르고 그랬는데 내 열정은 내가 알잖아요. 내 열정만큼은 <laughs> 어딜 가나 여 이만큼 있는데 이 저 사람들도 하는데 왜 나는 못하지? 제가 재능이 있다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계속 하다 보면은 진짜 무한대로 갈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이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것 같아요. 제 스토리 하나 말씀드리면은 제가 하는 댄스 스타일이 popping이라는 장르예요. 근육의 수축과 <laughs> 이완을 이용해서 되게 파워풀한 임팩트를 주는 그런 댄스 스타일인데 제가 어렸을 때는 춤을 되게 여러 장르를 다 같이 배웠었어요. 근데 유난히 제가 습득력이 너무 부족한 장르가 popping이더라고요. 아무리 해도 해도 내 근육을 어떻게 쓰는 거지? 나는 근육이 되게 조그만 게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잘 모르겠고 아무리 선생님이 보여줘도 습득력이 너무 더딘 거예요. 그렇게 이 년을 popping인데 팝이라는 테크닉을 하나도 습득 못한 채 이 년을 꼬박꼬박 수업을 들었었어요. 너무 제 자신이 싫고 너무 화가 나고 집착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집착으로 시작된 게 popping이라는 장르예요. 근데 집착이 생기다 보니까 옥이 생기면서 더 연습 많이 하게 되고 너무 인정받고 싶어서 매일매일 똑같은 동작만 계속 연습했어요. 정말 많이 연습하고 이 년이 흐른 뒤에 갑자기 감이 오더라고요. 어? 할 수 있겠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몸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게 걸 느껴졌어요. 그래서 팝을 하는 테크닉을 느끼고 나니까 다른 부위도 되게 더 쉬워지기 시작하면서 나에게 맞는 연습을 계속 해야 되는 거구나. 그리고 저는 많이 연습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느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남들도 느는 게 보인다고 하고.
그런 데서 희열감을 느끼다 보니까 쭉쭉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다이어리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아기 때부터 다이어리 뭐 힘들 때, 기쁠 때 다 적어 왔었는데 연습 일지를 적기 시작하면서 팔굽혀펴기 백 개, 이백 개, 뭐 동작, 팝 동작 팔 부위 한 삼십 곡 연, 연달아 하기 막 이런 식으로 되게 하나씩 적어가면서 마크 해가면서 연습을 했어요. 그랬던 기억 때문에 더 빨리 늘었, 늘 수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적어오면서 보-, 오다 보니까 나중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흘렀을 때 당연히 다시 보게 되는데 봤을 때 아, 내가 엄청 열심히 했구나. 그리고 내가 늘었다는 게 그때 힘들었던 점과 기뻤던 점, 그리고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딱 한눈에 볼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봄으로써 더 자신감이 생기고 계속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처음 춤을 시작하게 된 거는 제가 그냥 어렸을 때 여덟 살, 아홉 살 때쯤 그때 뮤직비디오를 많이 봤었어요. 제 나이가 이제 공개가 되는데 <laughs> 그때 봤던 게 샤크라, 뭐 베이비복스, 신화 보면서 춤이 너무 멋있으니까 그냥 막 친구들 불러서 가르치면서 춤을 따고 같이 뭐 놀이터 가서 같이 공연을 하기도 했었어요. 뭐 학교 장기자랑 나가서 같이 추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다가 중학교에 들어가서는 중학교 댄스 동아리에 오디션을 봐서 합격해서 같이 더 선배님들과 함께 춤을 추게 돼요. 그때는 방송 댄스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손잡기가 있어요. 이것만 주구장창 하루에 막 몇백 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못하면은 여기다가 가방을 달아서 더 잘하게끔 그것만 계속 매일매일 연습하고 꾸중도 많이 듣고 많이 맞기도 <laughs> 하면서 그러면서 춤을 되게 교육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게 춤과 더 인연이 깊어지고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정도를 학교가 끝나면은 그 청소년 수련관에 가서 뭐 세네 시간 연습을 선배님들과 함께 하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어느새 춤이 제 메인 일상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춤추다 보니까 되게 춤 학원을 다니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했던 게 아르바이트를 진짜 여러 가지를 했었어요. 그때 초등학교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했었어요. 전단지 돌리기도 해봤고 피자집에서도 일해봤고 어, 커피집에서도 일했고 어, 피씨방에서도 일했고 그러면서 학교를 다니는 동시에 돈을 조금씩 모아서 위너스 댄스 스쿨이라는 되게 유명한, 그때 당시 되게 유명했던 댄스 스쿨에 다니게 돼요. 제가 모았던 돈으로. 와, 내가 꿈이야 생시야 이런 식으로 되게 너무 기억에 남아요. 그때 당시에 가-, 저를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이 나중에 말씀하시기를 춤 실력을 떠나서 너가 제일 눈에 띄었대요. 왜냐면 제가 진짜 선생님한테 눈에 띄고 싶고 너무 많이 배우고 싶어가지고 눈, 눈이 진짜 막 활활 타오르는 게 보였대요. 그래서 항상 일찍 가서 이렇게 거울이 있잖아요. 선생님이 있-, 이렇게 있으면 항상 선생님은 뒤에 바로 뒤에 살짝 저랑 같이 보이도록 항상 거기에 서서 선생님이 하는 동작 다 똑같이 따라하고 뭐 제스처까지도 따라하고 진짜 열정적으로 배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도 저를 되게 좋아해 주시고 실력도 빨리 늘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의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았던 것 같아요. 네. 솔직히 말해서 집안 형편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되게 포기했었던 게 되게 많았어요. 아버지가 제가 한 살 때 암으로 돌아가셨고 저보다 세 살 많은 언니가 있는데 어머니가 두 딸 키우느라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항상 모든 것을 제 스스로 했던 기억이 있어요. 밥 차려 먹고 뭐 설거지하고 뭐 방 치우고 했던 기억이 있어서 되게 많은 것들을 포기하고 하다 보니까 춤에 대한 더 사랑이 더 커졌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옵션이 없으니까 더 행복감이 더 크게 찾아오더라고요. 더, 더 자유롭게 춤출 수 있어서 좋았고 많은 시간을 혼자서 보내다 보니까 되게 말수도 없고 되게 조용한 아이였어요. 근데 춤이 갑자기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친구들을 불러 모으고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냄으로써 되게 성격이 되게 활발해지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근데 그런 저를 보면서도 저희 어머니도 되게 신기해 하셨고 저 또한 되게 나는 조용하고 내성적인 아이라고 저 혼자도 생각했는데 항상 부끄러움 많고 근데 춤으로써 내 안에 있는 것을 발산하다 보니까 되게 되게 재밌고 자유로움을 되게 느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자연스럽게 춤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장기자랑에서 친구들 모아서 춤추고 나면은 또 애들이 막 환호해주고 좋아해주니까 뭐 아, 나에게서 이런 면이 있다니 하면서 저도 제 스스로를 되게 서프라이즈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더 춤에 몰두하게 되고 그리고 그냥 춤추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어요. 처음에는 다 못할 거 아니에요. 다 부끄럽고. 근데 내 자신이 한계를 계속 이렇게 높게 올릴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이 들면서 자신감이 더 생기고 그리고 자기 수양 같이 느껴지면서 되게 좋았었어요. 매력이, 춤이란 매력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몸을 움직이다 보니까 어, 도파민 때문에 더 행복 에너지가 막 나오고 힘든 일을 춤으로 되게 많이 승화를 시켜준 것 같아요. 춤이. 더 웃음도 많이 찾았고 친구들도 더 많이 생겼고 그러면서 더 춤이 좋아졌습니다.
Push down your wrist and think about that you're grabbing something heavy. Yes. Pushing your wrist down, down. Yes, exactly. Then you will see the muscle coming out.
자기 자신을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남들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재능이 없다고 생각한 거고요. 그랬기 때문에 저를 알았어요. 왜냐면 나는 열심히 할 걸 알았어요. 그래서 계속 쭉 해왔어요. 근데 만약에 재능이 좀 남들보다 뒤처진다고 했을 때 그렇게 열심히 계속 푸시하고 나아갈 그런 노력이 없을 거라는 걸 자기 자신이 알면은 내가 갈 곳이 아닌 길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재능이 없으면은 아니면 부족하면은 더 열심히 해야 돼요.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내 자신이 끈기가 없고 인내가 없고 열심히 할 사람이 아니면은 그거는 어디도 안 가죠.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또 정말 재능이 많은 사람들이 많은데 또 게으른 사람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결국에 춤으로 되게 오래 일하고 감동을 주는 사람들은 게으른 사람이 아닌 열심히 꾸준히 하는 사람이었었어요, 항상. 저도 그쪽에 있고 싶어요. 꾸준히 계속하는 사람, 꾸준히 감동을 주는 사람. 네, 댄서. 상상한 게 현실이 된다? 뭐 상상만 하면은 당연히 안 되죠. 열심히 그만큼 해야죠, 당연히. 주변에 되게 퍼펙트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도를 안 하고 포기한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많이 많이 봐왔었어요. 잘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에 잘 할 수 있는 것도 아예 시도를 안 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봐가지고 가끔은 그냥 던져보고 <laughs> 잃을 거 없다고 생각하면서 던져보고 배우는 레슨들, 실패, 그리고 넘어져도 보고 뭐 모든 걸 다 이렇게 받아보면서 성공할 수 있는 지름길로 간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이 많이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도피처처럼 왔다고 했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그 환경 자체가 너무 싫었어요. 그냥 나는 가난하고 난 하고 싶은 거 되게 많은데 춤도 추고 싶은데 항상 돈이 없으니까 배울 수도 없고, 근데 춤만큼은 나를 외면하지 않고 항상 나, 나를 반겨주고 하다 보니까 두려움 없이 그냥 떠나버리고 싶었어요. 그냥 그래, 내가 가슴 떨리고 내가 정말 사랑하는 춤을 추러 가자. 그리고 또 So You Think You Can Dance를 봤을 때 그 느꼈던 감동을 실현해보자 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컸었어요. 그래서 도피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꿈을 찾아서 갔던 게 뉴욕이고, 그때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팔 일, 저 다 기억해요. 날짜도 다 기억하는데 그때 그렇게 혼자 가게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두려움이 없었어요. 근데 뉴욕으로 갔었던 비행기 안에서 엄청 울었었어요. 내가 무슨 일을 저지른 거지? 그런 생각이 들면서 열네 시간 되는 그 비행기 장거리에 계속 울었어요. 아, 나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이제 혼자야. 완전 혼자야. 아무도 없어. 이런 생각에 되게 많이 울다가 멈췄다가 제가 써놓은 항상 같이 갖고 다니는 다이어리를 보면서 마음을 추스렸었어요. 그때 그 다이어리에 적어놨던 게 이 책에도 나와 있는데 이천십사 년 미국, 춤, 정상, 성공, 돈 이렇게 적어놨었어요. 생각하는 게 현실이 된다? 그걸 어렸을 때부터 되게 적용을 시켰었어요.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 걸 되게 좋아했고 항상 무슨 배틀 행사가 있으면은 우승하는 상상 계속하고 수십 번 적어놓고 내가 이뤘다는 상상하면서 하루를 보내는 게 되게 행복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적어놨던 게 나중에 봤을 때 너무 힘이 되더라고요. 어?
나 정말 미국에 가네? 그 다이어리를 보면서 마음 추스리고 하니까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어렸을 때부터 뭐 하고 싶은 게 생기면은요, 항상 적어왔었어요. 구체적으로 적었었어요. 그리고 제가 연습실을 학교에서도 다닐 때는 한 1시간, 두 시간 걸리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지하철에서 항상 음악 듣거나 아니면 아예 아무것도 안 들으면서 그냥 성공하는 상상을 겁나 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수첩에 뭐 이번에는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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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틀 가서 꼭 이 종목에서 우승을 하리라 하면서 이렇게 적어놓고 적은 거 보면서 항상 생생하게 제 머릿속에 그려가면서 희열감을 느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계속 버릇을 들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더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왜냐면은 이루고 싶은 마음이 더 크게 생기니까. 그러면서 항상 어, 버릇을 들여왔었고, 한 가지 더 <laughs> 되게 웃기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나중에 미국에 갔을 때는 되게 들어가고 싶었던 어, 에이전시가 있었어요. 댄스 에이전시가 있었는데 제가 거기에 너무 들어가고 싶어서 거기에 있는 댄서의 프로파일 스크린샷을 한 다음에 그 댄서의 얼굴을 빼고 <laughs> 내 사진을 넣고 그리고 그 아래에 제가 하고 제가 이루고 싶었던 걸 다 적어놨었어요. 경력사항을 그냥 이루지도 않았는데 다 적어놨어요. 그렇다고 그거를 사용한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나만 간직하려고. 정말 좀 말하면 웃기지만 그런 짓을 <laughs> 하면서 가끔가다 나태해지면은 그거 보고 그러다 보니까 더 계속 진짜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는 거에서 되게 재미를 느낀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상상한 게 현실이 된다? 뭐 상상만 하면은 당연히 안 되죠. 열심히 그만큼 해야죠. 당연히. 나 내일 백만장자가 될 거야. 어떻게 그, 어떻게 그게 돼요. 미래 일기 써가면서 내가 이루고 싶었던 것들 다 작성하고, 일기는 힘들 때도 썼고요. 되게 행복하고 되게 뜻깊었던 날 되게 많이 썼었어요. 저는 뉴욕에 갔을 때 힙합의 본고장이잖아요. 이제 진짜 힙합을 창시해낸 댄서들도 만나고 같이 춤추고 그 사람한테 좋은 조언도 많이 듣고 하다 보니까 내가 얼마나 멋진 것들을 경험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깨달음을 항상 일기에 적었었어요. 그래서 적다 보니까 나중에 힘들 때 다시 봤었을 때 와, 나 지금 겁나 멋지게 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힘들었던 거를 봤을 때도 아, 그때 정말 힘들었는데 힘들었던 적 되게 많다. 그때가 더 힘들었던 것 같다. 그러면서 지금 힘든 게 별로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리는. 저는 그러면서 일기로 되게 많은 위안을 삼았고 그렇게 해서 이루고 보고 하다 보니까 되게 재미가 들려서 계속 하게 됐습니다. <laughs> 재밌어요, 진짜. 제가 처음에 뉴욕에 사 년 동안 살았었어요. 학생 비자 심부름으로는 댄서로서 일을 못해요. 그래서 포기해야 될 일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뭐 뮤직비디오 촬영이 들어와도 못하는 경우가 많았고 아니면 돈을 아예 안 받고 해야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티스트 비자를 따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 전에 So You Think You Can Dance 오디션이 뉴욕에서 한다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저는 이게 꿈이었잖아요. 되게 오래전부터 꿈이었어가지고 나는 이걸 해야 돼 해서 연락을 드렸는데 비자가 안 되기 때문에 너는 못한다고 이렇게 대답이 들어왔어요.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슬펐었어요. 왜냐면은 나는 이제 춤으로 뭔가 이제 또 시기가 온 것 같고 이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비자 때문에 못하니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어, 경력들을 다 모아서 변호사를 구해서 아티스트 비자를 신청을 하게 돼요. 하고 나서 정말 운이 좋게도 아티스트 비자를 받게 됐어요. 바로 So You Think 오디션을 그때 그 다음 해에 바로 하게 됩니다. 제 주특기인 프리스타일로 터트렸죠? <laughs> 잘 됐어요. 되게 잘 됐었어요. 되게 좋아해 줬었어요. 그래서 저의 unique함에 되게 좋아해 주셨는지 top ten 안에 들게 돼요. <laughs> You Can Dance의 꿈은 진짜 어릴 때부터 가지고 있었는데 결국에 제가 그 하나만 보고 미국까지 와가지고 어떻게 보면 이룬 거잖아요. 방송에도 오르고 나이젤이 정말 좋은 심사평을 하나 해주셨었어요.
Without question, it was wonderful. Loved it, thought it was creative. I always have the difficulty with not knowing how you are gonna be, to say you were so creative in what you did.
You made South Korea proud. 한국을 자랑스럽게 만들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저 눈물 막 나, 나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런 일이 있고 나니까 그때는 너무너무 행복했는데 그 일이 끝나고 나니까 What's next? 나 다음에 뭐 해야 되지? 하는 허무함과 허탈함이 되게 몰려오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So You Think You Can Dance 끝나고 나서 우울증 왔었어요. 왜냐면은 너무 하나만 보고 직진하다 보니까 그 하나가 끝났을 때 돌아오는 무력감, 나 이제 뭐 해야 되지? 나는 뭘 위해, 뭘 위해서 산 거지? 나 이렇게 열심히 해왔는데 이게 전부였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만 보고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되게 열심히 할 수, 할 수 있었던 그런 푸시가 됐었었는데 이것만 생각하는 것보다 그때그때 과정을 즐길 줄 아는 더 큰 궁극적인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를 깨닫고, 저는 So You Think 이후에 무슨 일 같은 게 하나하나 들어오면은 그 일을 할 때 더 큰 행복감을 느끼려고 노력을 하고, 결과가 어떻게 나오던 그 주변 사람들, 내가 이렇게 경험할 수 있었던 모든 것들을 더 깊이 있게 생각하고 거기에서 더 감사함을 느끼려고 하고 그런 인생의 배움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큰, 큰 목표를 이루고 나니까 뭐 일 등 하겠다는 목표, 저기서 우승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하는 건 되게 좋은데 너무 그것만 보고 가다 보면은 나중에 허무함이 되게 찾아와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목표를 밥 먹는 거로 생각하는 거예요. 정말 먹고 싶었던 맛있는 거를 먹는 거로 생각하면은 맛있으니까 즐길 거 아니에요. 그때 그 기분을 즐기면은 즐기는 사람이 이겨요. 그렇게 즐기는데 나중에 밥 다시 안 먹을 거 아니잖아요. 또 밥은 먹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 한 번 밥 먹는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밥은 또 먹을 거니까 지금 이 밥 먹는 거를 엄청 즐기는 거예요. 완전 포커스해서 이걸 음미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은 나중에 무언가를 할 때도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재량이 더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끝났다고 어 뭐지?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다음에 또 밥 먹을 거니까, 더 좋은 사람들이랑 밥 먹을 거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서 더 행복해하는? <laughs> 꿈을 찾으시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한 발짝 한 발짝 나가고 계시는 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일단 그걸 찾은 것만으로도 되게 <laughs> 감사히 생각하고 진짜 열심히 해보세요. 진짜 몰두해서 미친 듯이 열심히 해보세요. 제가 팝핀이라는 장르를 한 것도 처음 이 년 동안 아무것도 안 됐었어요. 그렇다고 근데 저 포기 안 했었어요. 근데 어느 정도의 한계를 넘다 보면은 언젠가는 무언가를 깨달을 시간이 올 거예요. 이거는 도저히 해도 내, 내 한계점에서 다다를 수가 없구나 하는 깨달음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 나 못할 것 같았는데 여기까지 올 수 있었네 하는 깨달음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처음 시작할 때 그냥 열심히 진짜 모든 걸 다 내바쳐서 해보시고요. 하고 나서 그 깨달음이 왔을 때 길을 재정비해 나가던가 아니면은 뭐 그 깨달음으로 더 멀리 멀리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는 되게 직감을 믿어요. 뭔가 느껴지는 게 있으면은 따라해야 돼요. 만약에 그걸 따라해서 실패를 하더라도 그 실패가 항상 레슨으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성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직감 믿는 걸 되게 좋아해요. 주변에 되게 퍼펙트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도를 안 하고 포기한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많이 많이 봐왔었어요. 잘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에 잘 할 수 있는 것도 아예 시도를 안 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봐가지고 가끔은 그냥 던져보고 <laughs> 잃을 거 없다고 생각하면서 던져보고 배우는 레슨들, 실패, 그리고 넘어져도 보고 뭐 모든 걸 다 이렇게 받아보면서 성공할 수 있는 지름길로 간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이 많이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저의 앞으로의 비전은 앞으로 꾸준히 제가 죽을 때까지 제가 사랑하는, 그리고 사람들이 뭔가를 느낄 수 있는 작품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싶어요. 그게 춤이 됐던, 제가 좋아하는 또 다른 합의인 그림이 됐던, 아니면 내 인생 이야기가 됐던, 그냥 많은 사람들한테 무언가 느낄 수 있는 아티스트, 댄서가 되고 싶어요. 그게 제 꿈이고, 그거를 죽을 때까지 하는, 안 멈추고. 왜냐면 인생은 배우는 거잖아요. 배움이 끝나면은 인생이 재미없지 않아요? 왜냐면은 저는 배움이 있고 내가 발전하는 것을 봄으로써 거기 희열감에 취해서 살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너무 재밌어요. 그, 그 희열감에 중독돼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기 때문에 내일이 기다려지고 그 다음 해가 기다려지고 나는 댄서인데 책까지 <laughs> 내게 되고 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겠어요. 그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겠어요. 그러면서 아, 내가 할 수 있는 건 무한하구나. 뭐든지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에 취해서 사는 그게 정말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살아서 죽고 싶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다이어리 쓰는 걸 되게 좋아했지 책을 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어요. 근데 뭐 친구들, 새로운 친구들 만나면서 사람들이 되게 오, 너 한국에서 춤 때문에 미국까지 왔어? 이러면서 되게 신기해 하더라고요. 근데 그 상황 속에서 되게 제가 힘들었던 역경들이 조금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이 책을 쓰게 된 이유도 제 역경 속에서 꾸준히 계속 했다는 거를 남들에게 조금이라도 전달이 잘 된다면은 그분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지 않을까, 더 도전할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책을 쓰게 됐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춤을 추고 싶어하는, 춤이 아니더라도 그 새로운 꿈이 생겼거나 아니면 꿈을 찾고 있는 분들께라도 멈추지 말고 계속 할 수 있는 조금이라도 영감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희망과 용기가 됐었으면 좋겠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 하세요. 안 되는 거 없어요. 계속 계속 열심히 하면 됩니다.